상담자를 위한
상담자에 대한
상담자들의 방송, 상담자들 만나다.
상담자들 만나다.
안녕하세요. 저는 로지.
보미입니다.
네, 보미님.
안녕하세요, 로지님.
<laughs> 저희가 이렇게 처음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일단 박수로 한번 시작해봅시다.
네.
와!
오!
<laughs> 네, 일단 저희가 일단 이렇게 인사를 드리면서 저희가 이 방송이 무슨 방송이냐 이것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고 이제 좀 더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내용들이 다뤄질지에 대한 얘기들을 좀 해볼 거예요.
네. 그래요. 그럼 로지님께서 이 상담자들 만나다는 어떤 방송인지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일단 가장 크게는 상담자들이 이제 다른 사람을 위한 내용들은 정말 많이 이제 다루고 우리가 공부를 하잖아요.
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상담자들이 편하게 좀 얘기하고 자유롭게 뭔가 어떤 것에 대해서 좀 나누고 이런 장소나 시간이 참 어렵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저희가 이 방송을 통해서 좀 편하게 우리도 좀 쉬어가면서 좀 즐겁게 좀 얘기도 하면서 지내보자 하는 게 실은 첫 번째 가장 큰 목표예요. 그래서 저희가 저희 소개를 이름만 지금 했지만 저희가 지금 전문적으로 상담을 해 나가는 상담자들을 초대도 할 거고요.
맞아요.
이후에. 그다음에 저희도 그런 상담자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제가 보미님을 초대하긴 했지만 보미님은 좀 어떤 마음으로 좀 방송에 오셨나요, 오늘?
아까 로지님께서도 말씀해 주신 것처럼 상담자들이 정말 내담자들을 위해서는 많은 고민을 하고 많은 컨텐츠들을 개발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정작 이제 상담자들끼리 이렇게 상담자들을 위해서 만드는 방송이나 컨텐츠 같은 건 정말 거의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상담자들도 고민이 많고 어떤 식으로 우리의 전문성을 향상시켜 나가야 할지, 그리고 또 상담을 하면서 맞닥뜨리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어떻게 좀 해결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다른 상담자들과 이야기도 나누고 싶고 조언도 얻고 싶고 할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을 자유롭게 나눌 만한 그런 공간이 많이 없었던 것 같아서 이 방송이 많은 상담자분들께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맞아요. 저도 아주 동의하는 부분이고, 그다음에 또 가장 중요하게는 상담하면 대부분 상담을 받는 분들을 위한 어떤 내용이나 그런 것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근데 이제 정작 그런 상담을 제공하는 우리들의 얘기, 그러니까 우리들을 위한 좀 그런 것들이 너무 없다, 아쉽다. 이게 저는 좀 가장 컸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보미님에게도 막 한번 우리 이런 거 해보자 라는 얘기를 했던 것도 이제 그런 마음이 너무 커서이기도 하죠. 그래서 저는 이제 앞으로 중간중간에도 언제든 얘기를 하겠지만 상담자들이 좋은 상담, 그다음에 양질의 어떤 그런 누군가를 위한 어떤 도움을 주는 직업인 만큼 상담자들을 위한 좀 쉼터도 좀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저희가 그런 그 중에 하나가 될 거라는 아주 기대가 크고요. 그다음에 앞으로 제가 막 초대 손님도 모시고 싶다는 얘기 한 것처럼 저희뿐만 아니라 다양한 상담자분들도 얘기할 기회가 있다면 같이 초대해서 얘기도 해보고, 그다음에 얘기를 하면서 각자 갖고 있는 다양한 어떤 의견이나 그다음에 공감대, 그다음에 연대 같은 것들을 좀 하고 싶은 게 저의 좀 큰 어떻게 보면 좀 야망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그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앞으로 저희가 이렇게 팟캐스트를 진행을 하면서 만약에 이 방송을 듣는 분들이 또 같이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거나 하면 그런 댓글이나 이런 걸로 보내주시면 그런 것들을 방송에서 함께 다뤄봐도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맞아요. 이메일도 좋고요. 저희가 이메일도 같이 이제 안내를 드릴 거니까요. 그래서 이메일도 좋고, 아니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다음에 꼭 상담자가 아니어도 상담자들의 이런 거가 궁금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어떠한 의견이든 아주 아주 좋습니다.
네.
근데 저희 방송은 상담자를 중심으로 하는, 그러니까 상담자들의 어떤 그런 마음들, 어떤 뭐라고 할까요? 즐거움을 좀 위한 방송이기 때문에 어쨌든 좀 그런 대단하지만 좀 소소한 포부를 가지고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앞으로 이 방송을 진행해 나가게 될 저희 둘을 먼저 좀 소개를 드릴까요?
맞아요. 저희가 2MC입니다, 여러분.
네. 네. <laughs>
<laughs> 아마 저희가 대부분 저희 둘이 얘기를 많이 나누게 될 거고, 그래서 일단 보미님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보미라고 하고요. 제가 이 보미라는 이름을 지은 건 원래는 봄이라는 닉네임이었는데 봄님이라고 부르면 조금 어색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두 글자가 부르기 편할 것 같아서 봄이라고 닉네임을 만들어 봤고요. 봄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계절이기도 하고 많은 것들이 새롭게 시작하는 계절의 느낌이잖아요. 그런 것들이 좋고 또 봄이 따뜻함이 시작되는 그런 계절이다 보니까 그런 따뜻한 봄 같은 상담자가 되고 싶다는 마음에서 이런 닉네임을 지어봤습니다. 저는 이제 막 2급을 딴,
네, 어디서 따셨죠?
한국상담심리학회에서 상담심리사 2급 자격증을 딴 상담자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네, 저희 보미님이
네.
지금 이제 들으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느긋하고 뭔가 이렇게 부드러운, 네, 이런 스타일의 또 분이세요.
네.
그래서 지금도 뭔가 이렇게 수수하고, 그쵸 여러분? <laughs> 그래서 아마 이렇게 좀 저희에 대한 이해도 들으시면서 하시겠지만, 네, 그렇습니다. 보미님은 봄을 참 좋아해요.
네.
그리고 제가 조금 제안을 드린 부분이 있죠. 봄이라고 하면 발음이 들어가서 아래 받침이 들어가서 약간 부르기가 좀 이게 조금 이제 약간 어렵다?
맞아요, 맞아요.
걸린다? 약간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제가 좀 제안을 해봤는데 이제 네, 감사하게도 받아들여 주셔서, 그리고 상담자분들이면 아시겠지만 닉네임 정하는 게 참 쉽지 않으면서도 근데 자주 이런 상황들이 있잖아요.
맞아요. 네. 네. 네.
저희 집단 상담에 참여하게 될 때나 이럴 때도 닉네임을 꼭 정해야 되는 경우가 더 많은데, 어쨌든 부르기 좋게 따뜻한 그런 느낌이 담아있는 이름이네요.
맞아요. 네. 네. 네.
네. 그다음에 지금 이렇게 계속 오디오가 비지 않게 노력하고 있는 저는 네, 로지라고 합니다. 아마 저는 이 닉네임을 좀 썼고 제가 이미 쓰고 있는 곳도 좀 꽤 많아서 제가 좀 익숙하신 분도 있겠지만, 로지라는 이 닉네임은 제가 인간중심 상담, 인간중심 이제 접근을 기반으로 하는 상담자이기 때문에 그 인간중심의 가장 큰 시작이 됐던 로저스의 그 로는 이제 거기서 따온, 그걸 기리고자 그 정신을 이어가고자 하는 이제 취지였고, 그다음에 로지라는 것도 받침이 없고 너무 이쁜 어떤 이름이라 여러모로 이제 그런 두 가지를 이제 생각해서 짓게 된 이름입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현재는 세미콜론 심리상담센터에서 대표 상담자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이제 그 외에 이제 여러 가지 곳에서 필요하다면 이제 상담이나 교육이나 이렇게 참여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지금은 또 공부를 하면서 또 보미님과 또 알게 되는, 또 이렇게 해서 저희가 또 이렇게 알게 됐죠.
네. 네, 맞아요.
그래요. 여기까지 저희 소개를 간단하게 하는 걸로 하고, 그러면 오늘이 이제 1화잖아요.
<laughs> 그렇죠.
이 1화에, 네네네.
1화는 저희 이 방송에 대한 소개, 그렇죠?
맞아요. 이 방송에 대한 소개하고 우리가 왜 이 방송을 만들게 됐는지에 대한 이유를 아까도 좀 간략하게 방송에 대한 소개를 하면서 나누긴 했지만 지금부터 좀 더 자유롭게 이 방송을 만들게 된 취지에 대해서 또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네.
맞아요. 그래서
네.
저는 원래 제 성격도 그렇고 엄청 뭘 정해놓고 그걸 그대로 따라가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최대한 굵직한 주제를 저희가 매 화마다 갖고 와서 저희 둘의 의견을 주로 아무래도 나누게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초대 상담자가 또 있다면 그분들의 의견도 들어볼 거고요. 근데 댓글로나 나중에 정말 다른 분들이 참여해 주신다면 그분들의 의견도 저희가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는 저희가 열어두고 이제 활동을 해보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요. 이제 매 화마다 저희가 강조를 하겠지만 저희가 나누게 되는 주제는 다 상담자들과 관련된 주제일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의 그것에 대한 의견들은 저희의 주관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아, 그래, 모든 상담자는 저렇다, 모든 상담은 이렇다, 이렇게 생각하시지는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저희의 대화는 저희들의 주관적인 경험이나 의견이기 때문에 이것을 가지고 과도하게 너무 이제 뭔가 일반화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저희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이고, 그리고 그런 것들을 저희가 같이 알고 얘기를 나눠야 추후에 저희도 좀 더 편하게 얘기도 하고 진짜 솔직하게 얘기도 할 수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듣고 상담이나 상담자에 대해서 과도한 편견을 가지시기는 않기를 주의 부탁드립니다.
네. 맞아요.
네.
여러분들도 좀 가벼운 마음으로 편안하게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상담자들끼리 나누는 다양한 주제에 대한 수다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맞아요. 아주 그게 제일 중요한 취지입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또 앞에서 얘기를 주셨지만, 특히 저희는 한국에서 상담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한국에 있는 상담자들에 대한 얘기도 많이 할 거고요. 그다음에 한국에 있는 상담과 관련된 주제에 대한 얘기도 좀 하려고 해요. 근데 너무 민감하고 너무 화두가 되는 주제보다도 실은 저희는 더 소소한 것들을 얘기하고 싶거든요. 정말 굵직한 저희가 얘기 나눠야 될 주제도 있지만 그것보다 진짜 상담자로서 고민하는 것들, 그다음에 생각하는 것들, 이런 게 진짜 우리가 생각보다 많잖아요. 그쵸?
맞아요. 또 상담을 하는 많은 분들이 경험하시겠지만 상담을 하면서도 아, 내가 이렇게 가는 것이 맞는 방향인지 내가 제대로 공부를 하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어렵게 느껴지고 가끔 막힌다고 생각이 들 때도 있고 소진이 올 때도 있고 할 텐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저희가 함께 어떻게 공부를 하는 게 좀 좋을지 그리고 상담을 하면서 이렇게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들을 우리가 어떻게 좀 같이 잘 이겨내 갈지에 대한 이야기들도 앞으로 많이 나눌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네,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딱 간략한 소개와 앞으로 저희 방송의 방향 이런 것들을 좀 소개하는 회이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해볼까요?
네, 좋아요.
네.
네.
짧지만 짧아야 아쉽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쉬움을 느끼면서 2화를 기다려주시기를 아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네. 저희 방송은 주기적으로 정해진 날짜에 올라오지는 않을 예정이고요.
맞아요.
네, 저희가, 네.
저희가 생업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녹음을 하는 것이 생업이 아니라 상담을 하고 있는 상담자라 저희가 상담의 일정이나 혹은 이 주업 그를 제외하고 시간이 좀 괜찮을 때마다 최대한 틈틈이 해서
네. 네, 맞아요. 또 꾸준히 올릴 예정이니까 많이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기다려주지 않아도 저희를 위한 방송이라 하는 거라 <laughs> 저는 제 만족을 위해서 열심히 꾸준히 할 예정입니다.
네, 좋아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해볼까요?
까지 할까요? 네.
네.
여러분 그러면 다음 회에서 저희가 핫하다고 말할 수 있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좀 흥미로운 주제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